2장 미륵보살이 게송으로 찬탄하다. 이때 미륵보살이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쪽 어깨를 걷어올리고 부처님을 향하여 합장하고 게송으로 말씀드렸다. 부처님은 세상 없는 가르침을 설하시니 저희들은 지금까지 들은 적이 없나이다. 세존의 힘 위대하고 그 수명은 무량하며 한량없는 많은 제자 세존께서 분별하사 법의 이익 크게 얻어 불도에 잘 들었다니 저희들은 그 말 듣고 기쁨 가득하나이다. 어떤 이는 물러남이 전혀 없는 신앙 얻고 어떤 이는 가르침을 기억하는 능력 얻고 어떤 이는 자유자재 설법하는 변재 얻고 또 만억의 한량없는 가르침을 간직하여 중생 위에 세상에다 널리 펴는 힘을 얻고 대천세계 미진수의 많고 많은 보살들은 모든 장애 극복하고 불태지에 머물면서 부처님법 전하는데 목숨 바쳐 불 밝히고 중천세계 미진수의 많고 많은 보살들은 기쁨으로 충만하여 청정하고 아름다운 부처님법 전하는데 목숨 바쳐 불 밝히고 소천세계 미진수의 많고 많은 보살들은 8번을 태어나서 부처님법 깨달으며 또한 다시 사사미의 이와 같은 사천하에 티끌 같은 많은 보살 그 수대로 성불하리. 혹은 다시 한 사천하 셀 수 없는 보살들도 남은 일생 머물면서 일체지혜 이루었네. 이런 중생 부처 수명 길고 멀단 말을 듣고 번뇌 없고 미혹 없는 청정과보 얻었으며 여덟 세계 미진수의 많고 많은 중생들도 부처 수명 영원함을 모두 듣고 나도 또한 부처경지 이루리라 높은 마음 일으켰네. 세존께서 설하신 법 한량없고 알 수 없어 많은 중생 얻은 이익 허공처럼 끝이 없고 하늘에선 만다라꽃 마하만다라 꽃 피우고 갠지스강 모래 같은 한량없는 제석범천 수없는 부처님의 나라에서 찾아왔네. 전단침수 향가루가 분분하게 날리기를 새가 공중 나르듯이 부처 위에 흩어지며 허공에는 하늘북이 묘한 소리 절로 내고 천만 가지 하늘옷이 빙빙 돌아 내려오며 여러 가지 보배향로 갑돗물을 향을 피워 두루 가득 퍼진 향이 부처님께 공양하네. 그리 많은 큰 보살들 높고 묘한 만억가지 칠보장엄 깃발 들고 차례차례 범천 올라 하나하나 부처 앞에 보배깃대 당번 달고 천만 가지 게송으로 부처님들 찬탄하네.
가지가지 이러한 일 전에 없던 일이어라. 부처님의 그 수명이 영원하단 말씀 듣고 일체 모든 중생들이 기쁨으로 공양하네. 부처 이름 널리 들려 많은 중생 이익되니 많은 성근 갖추어서 위없는 맘 도우시네. 나무관세음보살 부처님께 귀의합니다.